자, 아무튼 그래서 어, 요즘 채찍질이 잘 안 돼서 영상이 잘 안 올라왔습니다. 어, 그 남미 디엘씨 나온 게 난 좀 아예 안 샀어요. 그냥 아예 안 샀어. 그러니까 멀티 열기도 애매하잖아요. 남미 디엘씨를 사서 열어야 돼, 안 사고 열어야 돼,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요새는 좀 다시 하고 싶더라고. 왜냐면 내가 잠깐 호의가 다시 재밌어졌었거든요. 멀티 올리면 여러분들 하시나요? 올 사람 있어요? 한번 해볼까? 한번 공지를 올려볼게요. 자, 며칠이죠? 오월 다음 주 화요일에 한번 예약 잡아봅시다. 오월 이십일일. 어, 남미 디엘씨 없습니다. 남미 디엘씨 없어요. 그 다음에 플레이 타임. 열강은 몇 시간이었더라? 열강은 칠백 시간 이상인가 그, 제 규정이 있었거든요? 없애볼까? 없애면은 개판 나나요? 아, 오백은 잡아야 된다고? 천 시간 잡아야 된다? 그래, 평일이니까 이백오십 시간 이상. 어, 사실상의 뉴비 멀티. 스위스가 연금술이 있어서 밸런스가 안 맞다는 말이 있다고? 연금술이 뭐예요? 아, 스위스가 개사기예요? 스위스만 뺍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 그리고 오랜만에 규정을 좀 손봅시다. 핀란드 디엘씨 나오기 전 규정이라서 많이 손봐야 될 거예요. 자, 같이 한번 손, 손보 좀 봐주세요. 멀티플레이 컨텐츠 관련 규정.
멀티플레이 참가 방법은 가변적이므로 유튜브, 디스코드 등을 통해서 공지한다. 참가 신청 시 플레이하려는 국가를 선택하고 멀티 당일 이를 준수해야 된다. 그쵸? 열강의 경우 그날 방송의 컨셉에 따라 플레이 타임 상한 혹은 하한을 정할 수 있다.
내 맘대로 한다 이거야 그냥.
열강으로 확정된 플레이어는 디스코드 개인 채팅을 통해서 플레이 타임을 인증한다. 오, 열강 참가자는 두 게임 연속으로 같은 국가를 선택할 수 없다. 멀티플레이 참가자는 기본적인 게임 시스템을 이해한 유저만 참가할 것을 권장한다. 핵 사용 전력이 있는 플레이어의 참여를 일절 금지한다. 멀티플레이 참가자 선정은 선착순위 기본 원칙이나 어, 다양한 원칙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한다. 열강 관련 원칙 뭐.
내 맘대로 한다는 거예요. 이것도 어, 불만 가지지 말고.
자, 퇴선생은 규정 위반자에 대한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이들을 경고하거나 참가를 제한할 수 있다. 이것도 내 맘대로 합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멀티플레이 렉 방지 및 퇴장 관련. 멀티플레이 진행 도중 국가 패망 이외 개인적인 사유로 게임을 나간 것은 엄격하게 금지한다.
맞아. 사람 백 사람 모였는데 뭐 해야 돼서 나갈게요 하면은 노쇼 하거나 이러면은 그냥 다시는 들어오지 마 하면서 그냥 밴해버렸어요.
자, 컴퓨터 사양이 좋지 않아 접속이 종료되는 등 원활한 진행이 어려운 경우 참가하지 않는다.
어, 이런 분들 종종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연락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제가 사실 자신이 없는데 들어가도 될까요? 하는데 안 됩니다. 백 사람 모였는데 어떻게.
자, 초반 사단 펌핑용, 어, 안슐루스 등 전장너비 사 이하 무분별한 생성. 근데
사 이하로 정한 이유는 중국 때문이에요. 아무리 중국이라도 전장 너비 사 이하는 안 만들잖아요. 사 이하 사단을 무분별하게 생산하는 거 금지한다. 요새는 중국만 그런 건 아니고 또 뭐 있나요? 그 사이에 변화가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대규모 돌격하면 삼 보 무제한으로 찍어서 달리는 경우가 많다. 근데 삼 보도 전장 너비 육이죠.
그래서 국가별 최대 사단은 팔백 개로 제한한다.
팔백 개 이것 좀 논란이 있었어요. 팔백 개 가끔 넘는다. 근데 그래도 서버가 터지는 것보단 낫지 않, 않을까.
그리고 오버플로우를 이용한 버그성 플레이.
이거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장비가 모자라면은 마이너스 구구구구가 넘어가잖아요. 그럼 이게 플러스로 바뀐대요. 이걸 오버플로우라고 하더만. 이거 금지.
자, 본인 국가가 멸망하면 관전하지 않고 게임방에서 퇴장해 주셔야 되고요. 멀티플레이 닉네임을 플레이어 혹은 한글로 정할 수 없다.
기본이죠. 어, 렉 방지 이외의 규칙이에요, 여기는.
내전을 이용해서 멸망을 피하는 행동을 금지한다. 포위되기 직전에 사단을 삭제하거나 편제를 변경하는 비매너 행위를 금지한다. 뺏길 것으로 예상되는 영토의 공장을 삭제하는
야, 진짜 이건 양아치다. 이거는 지금 다시 봐도 양아치다. 다음에 비매너 멀티 한번 할까? 양아치 멀티.
면허나 무역을 통해서 플레이어에게 공장을 몰아주는 행위를 금지한다.
그치, 이것도 어. 실제 역사에서 나는 근데 그러네. 실제 역사에서 그 공장 다 파괴하고 어, 사보타주 하죠.
고의적으로 긴장도를 올리기 위한 무분별한 선전포고 등을 금지한다. 비상식적인 배반행위 등을 금지한다. 이유 없는 세력 탈퇴. 어, 영국의 무지성 독보. 아, 그니까. 아.
그것도 한번 민원이 들어왔었어요. 영국의 무지성 독보를 막기 위해서
강대국이 약소국에 대한 독립보장을 무분별하게 남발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
규정이 너무 애매하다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유저 있는 국가, 아, 이렇게 해볼까요? 독립보장은 유저가 있는 국가에만 할 수 있다. 어우, 좋다 좋다. 깔끔해.
게임 밖에서의 수단, 디스코드나 퇴선생 방송 등을 통해서 게임 내 정보를 얻거나 주지 않는다.
어, 방송 끄시고요.
십 번 볼까요? 어, 사십 년 이후에 잠수함에 스노클을 달거나 사십사 년 잠수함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한다.
어, 그리고 그거 안 했다. 기뢰 금지. 기뢰 사용 허용해야 되는 경우 있나요? 기뢰 사용을 금지한다. 아, 이탈리아만 자주 써요? 기뢰가 너무 사기라는 얘기가 있어서. 아, <laughs> 이탈리아가 너무 쓰레기여서 밸런스가 맞는다. 밸런스 차원에서 이탈리아 이외 국가의 기뢰 사용을 금지한다. 오케이, 요 정도로 합시다. 기뢰 있어도 시칠리아 상륙 컷이라고?
그다음에 영국 한정, 영연방 플레이어가 있을 경우 제국 루트 등 영연방 플레이어의 나라를 뺏는 루트를 금지한다.
그 다음에 네덜란드 침수 및 그라드 금지. 아, 그리고 십사 번 그거 있어야지. 그러니까 특수부대 교리를 금지한다는 말을 들었는데 특수부대 교리 전체를 금지하나요? 아니면은 그 공수부대 이 티어 오른쪽 그 중점만 금지하나요? 그 조직력 반 깎아버리면 그 중점만 금지하는지, 아니면은 공수부대 자체를 금지하는지, 아니면 공수부대 교리를 금지하는지, 아니면 특수부대 교리 자체를 금지하는지. 처음 것만 찍게 하고 그 이후는 막는 걸로. 그러면은 거기서 왼쪽 테크로 타면? 그것도 안 돼요? 왼쪽 테크로 가면은 그, 그거 아니야? 공장 생산력 반갈해버리는 거? 산업파괴, 맞아, 산업파괴. 일공수로 독일 심장부에 공수 계속 날리면은, 아, 공장 개판 나겠네요. 맞네, 맞네. 그러면은 그렇게 합시다.
자, 공수부대 교리 중 정찰 및 사보타주, 전투 투입을 선택하는 것을 금지한다.
요거 말고 또 인게임 밸런스를 위한 규칙 뭐 있을까요? 스위스 픽 금지.
별도의 밸런스 패치가 되기 전까지 스위스 선택을 금지한다.
자, 아유, 규정 같이 만드느라 고생하셨어요. 이 정도면 상황보다 더해. 법가요, 법가. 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멀티 삼 회차인데 다 잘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고요? 여기서 연습해서 다른 분 멀티 가는 거지 뭐. 여러분 옛날에 이천수라고 하는 유명한 축구선수 아시나요? 여기서 잘해서 레알 마드리드 가겠습니다라는 명언을 남기신 분인데, 여기서 잘해서 <laughs> 방송 가세요 여러분. 여기서 잘해서 <laughs> 님 멀티 가시고 여기서 연습하는 거지 뭐. 여기서 아라곤 한다고? <laughs> 아라곤을 가는 게 규정상 안 될 건 없어요. 그쵸? 아라곤 가지 말라는 거 없고요. 오스만 가지 말라는 거 없어요. 잘하기만 하면 돼. 잘하기만 하면. 오헝은 안 됩니다. 오헝은 안 돼요. 근데 오헝을 하려면 잠깐만, 헝가리를 고른 다음에 독일보다 먼저 가는 거죠? 근데 그때까지 안슐루스를 안 간 독일의 잘못도 좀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독일이 진짜 배짱 부리면서 산업중점만 계속 찍었다는 건데 뺏겨도 할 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때쯤 되면 독일이 빡세서 바로 정당화가, 그치? 그러다가 체코가 본인이 밀려. 아, 헝가리가 어. 늦게 먹는 게 이득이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게임 들어가기 전에 합의를 봐야죠. 헝가리랑. 게임 시작하기 전에 추축이랑 연합이랑 그 디스코드 단톡방에 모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추축 오실 분 하면은 국가들이 각각 다 모입니다. 근데 거기에 헝가리가 없다? 그러면 알아서 안슐루스 빨리 찍어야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헝가리 찍는 거 뉴스 보다가 어? 얘 이렇게 가네? 안슐루스 찍어야겠다 하고 그때 찍어도 늦지 않죠? 칠십 일. 안슐루스 뺏기면 독일 잘못이야 그거는. 그리고 지금 우리 뭐야 열강 유저 플레이 타임 제한 있잖아요.
그 정도 플레이 했다는 거는 알아서 할 수 있다 라는 뜻으로 보고 규정에는 안 넣겠습니다. 학원 짤까 말까 고민 중이라고? 아, 좀 이것 때문에 학원 째는 건 좀 너무 죄송한데 좀 그렇잖아. 선생님이 돼갖고 학원 째는 걸 조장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저는 공부하라는 말을 할게요. 여러분들 어, 멀티하지 마시고 공부하세요 라는 말을 할게요. 대학생은 괜찮아. 대학생은 좀 놀아도 돼. 대학생 레포트 째고 멀티해. 근데 아, 아직 중고등학생은 학원 째지 말고 어, 학원 가시고요. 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한테 가가지고 아 이건 선생님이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막 어, 당당하게 놀면 안 돼요. 다음 주 화요일에 어, 방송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